구월 첫째 주 발매 뉴스니커. 구월 이일 오리지널 덩크가 돌아온다. 나이키 덩크로우 조지타운 발매 소식. 덩크 시리즈의 시작. Be True to Your School 캠페인의 colorway를 입은 덩크 발매가 이어지는 가운데 유일하게 덩크 실루엣으로 발매되지 않았던 조지타운의 터미네이터가 덩크로 발매된다. 나이키의 오리지널 colorway이자 조지타운의 시그니처 컬러를 입은 덩크로우의 첫 모델로 클래식한 덩크에 차분한 컬러 조합이 더해져 단정한 디자인을 완성했다. 반가운 근본 컬러의 컴백. 나이키 덩크로우 조지타운 구월 이일 발매. 구월 삼일 발매 전부터 핫하다 핫해. 에어조던 사 쉬머 발매 소식. 오프화이트 나이키의 협업 모델 세일을 닮아 보급형 오프화이트라 불리며 발매 전부터 큰 화제가 된 쉬머. 드디어 실물이 공개됐다. 고급스러운 누드톤 colorway, 메탈릭 점프맨 로고가 적용된 설포, clear outsole, 소재는 부드러운 누벅 소재가 더해져 깔끔한 느낌을 연출했다. 에어조던 사 쉬머 구월 삼일 발매. Release RUMOR. 오프화이트와 나이키의 협업은 계속된다. 오프화이트 에어조던 투 발매 소식. 끊임없이 협업 모델을 출시하는 나이키와 오프화이트. 올해 발매 삼십오 주년을 맞은 에어조던 투를 모델로 또 한 번 그들의 만남이 성사됐다. 에어조던 로고, 오프화이트 시그니처 텍스트 디테일, 금이 간 듯한 착시 효과가 더해진 중창, 신발 측면에 새겨진 마이클 조던 사인까지 신발 곳곳 각 브랜드의 originality한 매력을 더해 특별한 디자인을 선보였다. 화이트, 블랙 두 가지 colorway로 발매되는 오프화이트 에어조던 투 로우 구월 coming soon. 구월 첫째 주 발매 뉴스니커 나이키 덩크로우 조지타운, 에어조던 사 쉬머, 오프화이트 에어조던 투 로우. 앞으로 발매될 뉴스니커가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주에 보자. 안녕.